이겨야 될 텐데.
더블 10. 더블 8.
오, 더블! 언니, 여기.
기다려봐.
여기, 여기. 에이,
아니야, 여기는 더 썰어야 돼.
보호막 가동.
와, 우리 보호막 샀다! 요로레이호!
더블 10.
어머, 벌써 무기 전투반경?
전투병기 11.
나 쩔다 어떻게 벌써 있잖아. 전투방기를 건설했대?
6.
아, 매드 드래곤 사야 되는데 우리 빨리 저거 있잖아, 언니. 저거 있잖아. 우주정거장 갔을 때 있잖아. 저거 매드 드래곤 사야 돼. 컬러 독점할 수 있어.
응.
저 빨리 없애야 돼. 안 돼.
점령지를 인수당했어요. 전투병기 건설.
괜찮아.
많아.
우리 많아. 내가 또 여기, 내가 언니는 왜 저런 보호막 가동이나 가? 여기 가야겠다, 여기. 이온 광자포.
10.
여기도.
그러니까 거기 말했어, 나, 언니.
My turn. 더블 6.
와! 이온 광자포 딱 걸렸어.
9.
물 망가뜨릴 키스.
빨간 거, 빨간 거. 에이.
아니, 공격을 마음대로 못해. 저기서 조종시켜. 이게 컴퓨터에서.
11.
아, 폭탄 해제됐어, 언니. 아, 그러니까.
아, 맛있는 거 해줘. 병원 어디?
Turn.
어?
더블 12.
뭐하러 가는데?
설치할 요새를 선택하세요.
여기다가 해야지.
뭐가?
아니, 폭탄 할 거면은 고대 요새에 사야지. 여기 해야지. 여기요? 여기 해야지 안 된다고. 봐봐, 또 못 걸렸잖아.
오늘 머리 감았어. 공주 거.
언니 차례야.
난 벗어났잖아, 저기 헬로.
언니 차례야.
더블 8
응.
여기 제발 용광자포 거기에 랜드마크 건설해야 돼. 빨리.
나 배고파.
나 아까는 배고파서 떡 구워 먹었어.
11
어제도 떡 구워 먹었어.
오늘 학교에서 초코우유 나왔어.
초코우유 좋겠다.
우리 짜장밥도 나왔고.
더블
우리 짜장밥인데 우리도.
똑같네.
점령지가 인수되었어요. 전투병기 건설.
왜 내가 사는 데는 왜 아무도 안 걸리는 거야? 아, 내가 샀는데 그거. 야, 못 샀다. 인수할 돈 없었다. 인수할 돈 없어. 우주정거장 한 명이든 걸려야 되는데 그래야지 저기
4
가야지.
보호막 가동.
저 밖에다가.
라인 독점 언니! 우리 매드 드래곤 있잖아. 저 뺏어야 돼.
점령지가 인수되었어요. 더블 10.
어, 이거 뭐야?
점령지가 인수되었어요. 전투병기 건설.
언니.
9.
뭐야?
이거야.
My turn.
이거야.
아, 추워.
이거야. 나 지금 추천한대요.
이럴 수가. 점령지를 인수했어요.
언니, 그거야. 이게 고등학교, 아, 영상대.
9.
우리 고등학교 옆에. 아, 패딩을 입으라니까 말을 진짜. 우리 패딩 입으면 안 돼. 우리 학교에서. 이거를 보고 학교가 아니잖아. 아. 어, 나 괜찮은데. 익숙해졌어.
더블 6.
컬러 좀 했다.
6.
진짜 알아? 몰라.
5.
어. 모자 빼야 되지. 어떤 거?
My turn.
잠바 입을 때 모자 없어야 되죠.
9.
아, 잠바 입으면 안 돼. 우리나라 학교에서 교복만 입고 다녀야 돼.
이럴 수가.
잠바는 벗고 다녀야 돼.
10.
내가 쌤한테 물어봤어. 선생님, 이거 코트 안 입고 잠바만 입으면 안 돼요? 이랬더니 안 돼. 근데 이번 주 안까지는 입을 수 있고 다음 주부터는 못 입는데.
모자 다 입은 거 입으면 돼.
아니, 입지 말래.
5.
되도록 입지 말래, 쌤. 다른 애들도 막잖아. 못 입게.
전투병기 건설.
완전 별로야.
7.
우리 학교 이제 똥똥 된 것 같아, 짜증나게.
My turn. 더블.
언니 맨날 나 저거 4번 버스 타고 가.
My turn.
아니면 3번 타고 가도 되고.
6.
언니, 나 어떡해!
왜?
나 돈 부족해서 이거 못 썼어.
7.
아, 씨발.
아, 나 이제 친구가 뭐 사줬다. 나 친구 잘랐어. 와, 나 겁나 잘해.
언니, 라인 독점, 라인 독점! 저쪽 팀이 라인 독점했어.
나 새로 사귄 친구 있어서 친구가 사줬어. 아, 나 친구 바로 사줬어. 어떻게 사줬는지 알아? 안녕, 너 이름 이쁘다. 이러고. 그래서, 아, 정말 고마워. 나, 아, 그러고, 너 나랑 친하게 지낼래? 이러고. 그래. 나, 아, 그리고 점심시간에 밥도 같이 먹을래?
7.
이랬어. 그래서, 그러다 보니 친해졌어. 반 친구? 어. 그랬더니 친구가 뭐라는 줄 알아? 똑같은데 매점에서. 와, 존나 착해.
언니는 있잖아. 도시락 먹어? 아니면 급식실이 있어?
우리는 급식이 무상급식이라서 아무거나 먹을 수 있어. 공짜로 먹어, 우리 급식. 아니, 우리 무상급식으로 1학년이기 때문에 막 먹을 수 있어. 근데 3학년부터 먹어야 돼, 밥은. 3학년, 2학년, 1학년. 우리 몇 분 뒤에 먹는지 알아, 밥? 20분 뒤에, 씨발. 배고파 죽을 줄 알았어. 우리 5교시 맨날 지난 다음에 점심시간 먹잖아. 하, 언니, 그러면 우리 점심 몇 시에 먹는지 알아? 12시 50분. <laughs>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다.
언니 왜 메시지 거부했어?
아, 나 안 해. 이제 그만하려고.
그럼 여러분, 모두의 마블 여기까지였습니다. 그럼 봐주신 분 감사합니다. 그럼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에이미.